피자에 이어서 뭘 만들 거냐? 또 피자는 맥주 아니겠습니까? 피맥. 그리고 맥주를 만든 후에는 치킨을 만들 겁니다. 피맥 치맥 <laughs> 펜던트 세트고, 그래서 맥주병을 만들어 볼 건데 피처병은 조금 표현하기가 귀찮을 것 같아서 그냥 일반적인 맥주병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. 근데 너무 커버리면 귀엽지가 않으니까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요 정도 크기에 이러면 딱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적당한 크기로 표시를 해주고, 이 정도 충분할 것 같아요. 그죠? 여기도 이 정도면 될 것 같고, 주둥이가 좀 길어질 것 같긴 하지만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표시 이렇게 해주시고 하고, 너무 편하죠? 디바이더가 이럴 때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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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줄톱으로 이렇게 잘라버리면 되겠죠. 줄톱질을 좀 해보겠습니다. 잘랐죠? 얘를 동그랗게 만들고 주둥이 만들고 병 만들면 펜던트 만들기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왁스 줄질을 해보겠습니다. 이제 곡선 깎기를 요렇게 요렇게 동그래지고 있죠? 윗부분 주둥이를 깎아낼 건데 이건 그냥 깎아내면 좀 빡세니까 우리의 handpiece를 사용해서 해봅시다. 이게 진짜 편해. 눈이 내렸습니다. 이게 다 좋은데 handpiece는 이렇게 먼지가 너무 많이 날리는 게 흠이야. 병 모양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소주병 같다. 훨씬 많이 깎아낼 거고, 아마 피자 펜던트와 크기가 거의 비슷해질 거기 때문에 아주 많이 깎아낼 거예요. 자, 이번에 요 맥주병을 만들면서 만들려고 병들을 봤는데 생각보다 그 맥주병들의 곡선이 굉장히 아름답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 있을지를 잘 모르겠다는 거죠.
It helps the speaker lead his audience into the scene he describes by creating an imaginary picture. Usually it's something that moves.
이걸 깎아서 곡선을 만들고 위에 좀 잘라내면 될 것 같아요. 원래 좀 크게 만들어 놓고 거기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줄여나가면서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만드는 게 가장 좋아요. 처음부터 막 확 깎아버리면 나중에 붙이는 거가 귀찮거든요. 그래서 크게 만들어 놓고 조금씩 조금씩 깎아나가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또 어째 이거 뭔가 맥주병보다 닭다리 같다. <laughs> 이따가 치킨도 만들어야 되는데. 모양이 조금씩 잡혀가고 있죠? 자, 대략 모양이 만들어지고 있죠? 어떻게 보면 약간 와인병 같은 느낌도 나는데 이 주둥이를 그 맥주병 특유의 그걸로 깎아주면 될 것 같아요.
표시를 해주고.
It helps the speaker lead his audience into the scene he describes by creating an imaginary picture.
자, 이런 식으로 병뚜껑 표현을 좀 해볼게요.
Usually it's something that moves.
요거 칼처럼 되어 있는 요거나 또는 요거 평면, 내가 아까 자국을 냈던 데 있잖아. 거기를 눌러서 내리고 눌러서 내리고 이런 식으로 깎는 게 사실 정석이에요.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선 있는데 누르고 내리고.
이렇게 병 뚜껑 디테일을 만들 수 있죠. 좀 더 다듬을게요. 대략적으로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. 맥주병이 됐죠. 이것만 가지고 맥주인 걸 알 수 없으니까 <laughs> 옛날에 그 이말년 씨가 그림을 그리면서 그 얘기를 했어요. 누군지 모를 것 같은 데는 이름을 써줘라. <laughs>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. 예. 그러면 이게 만약에 맥주같이 안 보인다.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냐. 여기다가 맥주 비어라고 이름을 써주면 누가 봐도 비어겠죠. 예. 여기다가 이름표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려줄게요. 예. 원래 이게 자대고 해야 되는데 또 우리는 손으로 하는 것 같은 그런 자연스러운 맛이 또 있잖아요. 그럼 저는 손으로 그냥 조각해버릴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걸 이어주면 되는 이제. 자, 삑살이 나면 안 됩니다. <laughs> 삑살이 나면 큰일 나. 이거 뭐 노답이야. 다시 깎아야 돼. 자, 이렇게 합시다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네, 삐뚤어진 느낌도 나쁘지 않아요. 여기 조금만 더 깎아냅시다. 앞에 레이블을 그리고 있어요. 이게 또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 열심히 해서 딱 이어주면 됐다. 앞에 레이블 생겼다. 자, 앞에 이렇게 네모나게 생겼죠? 그럼 여기에 우리가 <laughs> 이것은 비어입니다, 맥주입니다 라고 딱 써주면 이것은 맥주가 되는 거겠죠? 근데 여기에 만약에 제가 이것은 소주입니다 이렇게 쓰면 소주가 되는 거겠죠? 그럼 여기다가 BEER을 쓸게요.
자, beer. 그리고 뭐 뒤에도 허전하니까 뭘 써줄까요? 약간 피자에는 미치이지를 썼으니까 술 취하면 기분 좋게 취하는 게 좋죠. 그러면 기분 좋게 취했다는 말을 영어로 tipsy라고 하거든요. 여기다 tipsy로 써줄게요. TIPSI. Tipsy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취한 느낌이니까 아마 취한 것처럼 이렇게 꼬부랑꼬부랑한 걸 좀 만들어 봅시다. 그리고 보통 밤 늦게까지 마시니까 달도 하나 그려주고,
It helps the speaker lead his audience he describes by creating an imaginary picture.
뭔가 점점 많아지네요. 이렇게 tipsy.
Usually it's something that moves.
왜 제가 앞뒤로 하냐면 이렇게 해서 매면 beer 펜던트고, 이렇게 하면 tipsy 펜던트가 되겠죠. 그럼 나는 취했어 이런 쪽으로 매고, 안 취했어 그럼 이렇게 하고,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앞뒤로 그림을 그렸어요. 그리고 이 글씨를 진하게 하려면 어떻게 된다? 불을 살짝 쏴주면 된다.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? beer에다가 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주둥이도. 자, 보세요. 글씨가 진해졌죠? 광이 생겼죠? 요런 느낌이 아주 좋은 거 아닙니까? 이러다가 제가 손을 한번 익혀본 적이 있어서 그 뒤에 있는 tipsy도 불질을 좀 하겠습니다.
So then, why?
뒤쪽. 자, 이렇게 tipsy. 앞에는 저는 맥주입니다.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. 이제 주물을 해서 고리를 지금 어떻게 할까 생각 중인데, 고리를 여기 뚫어가지고 이렇게 만들면 재밌을 것 같아. 네, 그래서 여기를 뚫어버릴까 생각 중입니다. 그럼 일단 주물을 하러 갔다 올게요. 맥주 맥주 안녕.